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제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저희들, 다른 것은 잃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중심을 붙들을 수 있도록 이 아침에도 말씀 가운데 불러주시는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재주와 우리의 경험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의 판단과 기준이 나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의 사랑, 그 기준으로 살아서 나도 사랑하며 나도 사랑 나누는 귀한 사랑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세상에 많은 것들이 풍족합니다. 특별히 이 대한민국의 풍족함은 어, 우리가 잘 느끼지 못해서 그렇지 어, 뭐 유럽 사람들도 어, 이 한국의 실상을 보면은 그 풍요로움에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한국이 정말 이 정도였어? 라고 말할 만큼 우리는 많은 풍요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풍요 때문에 놓치고 있는 것이 있지 않을까. 무엇이냐면 이 풍요는 내가 누리는 것들로 채워져 있다는 것이죠. 이 풍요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채울 수 있는 그러한 도구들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오늘 가질 수 있기를 바라고요. 내가 받고 내가 누리는 그 어떤 것이 아니라 내가 줄 수 있고 내가 나눌 수 있는 그 무엇을 위해서 이 아침에 어, 기도하고 또 그것을 결단하고 어, 그것을 베풀고 나눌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 받아 누리는 삶이 아니라 나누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받을 때에 어, 마음을 열고 사명자의 어, 그 자리에서 이 말씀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팔 장은 어, 팔 장, 구 장, 십 장까지는 우상 제물에 대하여서 계속해서 우리가 묵상할 기회가 됩니다. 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모든 것은 다 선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전한 자유를 주셔서 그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도록 어, 또한 우리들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문제는 고린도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지역에 세워진 이 교회는 주변의 사회 분위기와 그 환경을 환경 속에서 있기 때문에 긴장 속에 뭔가를 아주 그 어, 집중해서 지키지 않으면은 안 될 그런 문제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뭐 만원 버스를 타면은 어, 내 소중한 짐을 더 꽉 붙잡게 되어 있잖아요. 주변에 우상이 가득하고 풍요로운, 풍요로운 이 어, 고린도 교회에서는 자칫 잘못하면은 풍요를 즐기다가 우리 신앙을 잃어버릴 수 있고, 자칫 잘못하면은 주변에 만연한 우상이 일상인데 그것을 바라보다가 우리의 중심 신앙을 잃어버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우상 제물과 고린도 교회의 그 형편은 아주 중요한 관련이 있습니다. 어, 당시에 고린도는 아주 흥왕했던 그러한 도시였죠. 그리고 사도 바울의 선교 어, 전략이라고 할까요? 하나님께서 그 지역에 전도 선교하게 하실 때에 대체로 어, 당시에는 대도시 중심의 선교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대도시 중심으로 해서 모든 상업과 어 뭐 정치와 이러한 윤리들이 다 집결이 되어 있고, 그리로 사람들이 모여서 거기에서 공급받아서 지방으로 흩어져서 지방을 세워나가는 어, 그러한 시대였기 때문에 지금은 뭐 어디나 다 소통이 되어 있는 어, 있는 상태지만은 그때는 아무튼 집, 어, 도시 중심의 어, 그러한 사회였습니다. 그러니 이 풍요로운 이 고린도에 어, 이런저런 갖가지 우상들이 많은데 대표적으로 어, 고린도에는 아주 유명한 어, 그 신전만 해도 여섯 개가 있고 신상이 어, 서른여섯 개 주, 어, 주로 섬기는 그 우상들이 신상이 서른여섯이고 또 만물 가운데 깃든 우상들의 어, 그런 어, 그 우상 숭배를 하던 그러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신앙의 공동체가 고린도 교회죠. 자, 그런데 당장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그 사회 속에서 접하는 문제가 뭐냐면 음식에 관한 거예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여섯 개의 큰 신전들이 있고, 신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 뭐 예배당이나 이런 정도 규모가 아니라 굉장히 뭐 우리 어, 어, 고전 그 고고학적인 그 발굴이나 이런 것을 보았을 때도 어, 뭐 아직까지 남아 있는 기둥들이나 그 흔적, 어, 제물을 드렸던 흔적을 보면은 그 규모를 가히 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큰 규모의 신전인데요. 그런 신전을 통하여서 먼저 하나님, 어, 하나님이란다. 먼저 우상 앞에 제물로 드리고 그 드려지는 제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제물이 드려지고 나서 그것이 시장에 유통되고 그 유통된 그, 어, 제물들, 특, 뭐 특별히 고기죠. 어, 그러한 것들을 사서 먹어야 되는 일상 속에서 내가 지금 이 가게에서 사서 먹는 이 고기가 우상한테 드려졌던 거라면은 이건 먹어서 안 되는 거 아니냐. 어, 그런 사람들이 있죠. 특별히 율법 정신에 입각하여서 어, 지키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어, 뭐 이런 우상에게 드렸, 우상 앞에 제물로 드려졌던 그러한 음식은 절대 어, 먹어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됐죠. 사도 바울도 이 예루살렘에서 이방 선교를 향하여서 나아갈 때 사도행전 십오 장인가요? 거기에서 우상 앞에 드려졌던 어, 음식을 주의하라, 그 더러운 음식을 주의하라, 그리고 음행을 주의하라, 뭐 이런 몇 가지 조언을 했는데 그 가운데 우상 앞에 음, 드려졌던 음식을 주의하라, 이것을 얘기했거든요, 스스로가. 그러니 전통적으로 유대인, 어, 유대의 전통을 지켜둔 사람들은 뭐 굶어 죽으면 죽었지 우상 앞에 드려진 것이라고 알고 있는 이 음식을 먹고 내 배를 채우는 것은 이것은 허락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야채만 먹을지라도 이러한 것은 먹어서는 안 된다, 강경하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지주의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노시스파라고 하는데요. 그노시스라고 하는 것은 지식이라는 말입니다. 무엇을 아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그 영혼에 관한 모든 지식을 다 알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것은 자유의지다. 그러므로 모든 우상들한, 우상들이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가 상상하는 그러한 허, 허상들이지 실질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은 한 분뿐인데 뭐 그 공허한 우상들, 가짜로 사람들이 만든 우상이라고 해서 거기에 드려진 거, 그거는 없는 존재한테 드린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껏 먹어도 된다. 마음껏 먹어도 된다. 우리가 그 어, 고린도전서에서 살펴보았는데요. 모든 것이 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어, 이제 그 그노시스 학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그저 다 먹을 수 있다, 다 마실 수 있다, 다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이 두 사이에 갈등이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온 서신을 받았을 때에 이러한 갈등, 많은 문제들이 있었죠. 그 문제들 가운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어, 같은 그 회당 안에서도, 같은 어, 교회 안에서도, 공동체 안에서도 이런 갈등 가지고 네가 옳다, 내가 옳다, 이거 가지고 지금 뭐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는 이 문제를 놓고 사도 바울에게 편지했을 때에 오늘 이 대답처럼 어, 남긴 글입니다. 그래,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지 세상에 그 어떤 신도 하나님과 견줄 수 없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지. 그리고 우상들은 헛것이며 저들에게 있는 저들의 어, 드려진 우상 제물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공허한 것이지 누가 그 제물을 받을 것인가? 한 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고 창조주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면은 뭐 다 할 수 있지. 막힐 것이 없는 거지. 무엇을 먹어도 독이 되지 않고 해가 되지 않을 것이지. 그러나 그러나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다. 무엇을 위해서 유익한 것이 아니냐? 믿음이 아직 연약한 형제들, 형제들에게 유익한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이렇게 드려진 우상 앞에 드려진, 저거 분명히 우상 앞에 드려진 건데 저거 먹어도 되나? 그런데 굳이 굳이 그것을 먹어서 나는 만족할 수 있지만은 어 저거 우상한테 드려진 제물인데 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저걸 먹네? 라고 시험이 들을까 염려가 된다면은 먹지 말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나는 먹을 수 있어요. 나는 그런 것을 제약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는 연약한 형제를 위해서요. 그러니까 알고, 그러니까 지식이 있건 없건 간에, 자유의지가 있건 없건 간에 내가 신앙생활 안에서 공동체에서 나의 행동이, 행동의 영향력이 나를 살리고 나를 배불리고 나를 만족시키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연약한 형제를 바라보는 사랑이라는 것이죠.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그러면은 어 우리나라도 뭐 옆집에서 제사 드렸다고 제사떡 가져왔는데 이거 뭐가 됩니까? 먹지 말아야 됩니까? 뭐 우상, 우상 앞에 드려진 거는 먹지 마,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것 가지고 고민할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하여서 어, 구-, 기도하는 마음으로 저들의 마음의 위로가 되는 대로 우리가 기꺼이 나를 희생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거 음식 먹는다고 해서 우리가 지옥 가는 것은 아닙니다. 음식 먹는다고 해서 우리가 만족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떡을 들고 있는 이웃의 영혼을 바라보고 그 고기를 앞에 놓고 고민하는 그 형제의 마음, 그 영혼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하지 않다라고 하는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절제가 필요하고 우리들에게 담대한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사랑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 결단해야 되는 중요한 그 중심에 과연 과연 내가 저 영혼을 사랑하는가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가. 지금 한국에서도 이슬람 어, 이슬람교를 믿는 무슬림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뭐 지방 각 곳곳도 많이 있지만은 특별히 그 중심이 되는 이태원에 있는 그 서울 모스크가 있는데요. 그 대, 중, 중앙 모스크가 있죠. 그 주변에는 이미 그 무슬림 형제들 막 이 장악을 많이 했습니다. 상권을 많이 장악을 했는데 거기는 이미 그 음식 가운데 할랄 음식이라는 것이 있어요. 할랄 음식은 무엇이냐면은 어, 그 이맘이, 이맘의 그 기도의 절차를 따라서 이슬람 전통에 의해서 피를 뺀 고기들 기도하고, 어, 기도하고 피를 뺀 고기들을 먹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한 고기들을 안 먹습니다. 아무거나 먹질 않아요. 자, 그런데 그 할랄 음식 앞에 초대되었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이죠. 아, 나는 기독교인이니까는 이런 거 안 먹어. 물론 그 중심을 지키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 괜찮으니까 이건 난 먹어도 돼 하고 마구 뭐 음식 가리지 않고 이것저것 마구 먹는 거, 그것도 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 오늘 이 어, 어, 고린도전서 팔 장, 구 장, 십 장의 내용을 자칫 잘못하면은 그러면은 내 술 먹는 친구를 위해서 같이 뭐 술집에 가는 것에 대하여서 부끄럽지 않다, 이렇게 확장해서 이 오해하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렇게 전도의 방법을 찾아서 그들 속으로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행동 하나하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심령에 과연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먹고 내가 마시고 내가 어떻게 뭐 그것을 배불리고 아니면은 율법적으로 정결함을 지키고 아니면 자유함으로 내가 만족하고 이런 나 차원이 아니라 나 차원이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는 연약한 성도들, 그것을 바라보는 혼란스러운 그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고, 이, 어, 기도할 수 있고 결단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들이 우리들에게는 충분히 있어야 된다는 것이. 어, 교회 안에서 모여드는 성도들의 예배와 교제 속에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이 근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항상 이 안에 은혜가 넘치고 항상 감사가 넘쳐야 돼요. 그런데 모르겠습니다만은 많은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분열이 일어나고 괴로움이 일어나고 거기에서 판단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나눠지고 뭐 두 번 다시 보나 봐라, 당신 때문에 교회 못 가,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왜 그렇습니까? 기준이 나한테 있어요. 기준, 그 판단이 나한테 있습니다. 나의 무엇에, 내 지식에 있어요. 내가 알기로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아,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 신앙의 기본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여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내가 구원받은 거지 내가 무엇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실 때는 내가 저, 저 인간 죽어서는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저 영혼을 살려야 되는데 그 영혼 구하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 자신의 희생을 통하여서 우리가 살아난 거잖아요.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것을 흉내낸다면은 나 자신의 희생을 통하여서 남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집중하고 그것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는 우리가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지만은 내가 아니라 남을 볼 수 있는 그런 사랑에 관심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좀 불편하고 내가 좀 자존심 상하고 내 지식의 세계가 파괴되는 것 같고 내 성경적 지식이 무시당하는 것 같을지라도 그래도 오늘은 그 사랑하는 심령, 그 사랑하는 영혼을 위하여서 내가 좀 양보하고 내가 좀 죽어지고 내가 좀 손해보고 그렇게 하여서 그 영혼들을 위하여서 어, 희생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진정 하나님의 아가페적 사랑, 그러한 사랑들이 우리 삶의 흔적 가운데 반드시 있기를 바랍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신앙은 사상이 아니에요. 신앙은 생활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통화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그 모든 공간 속에서 나를 통하여서 믿음이 연약한 사람 혹은 믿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 저들의 심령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사랑의 결단을 하시고 사랑의 실천을 하시고 사랑의 열매를 맛볼 수 있는 그러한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하루를 살아가려고 하나님의 말씀의 나침판을 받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모든 삶의 현장마다 오늘은 나를 채우기보다는 나를 만나는 우리의 이웃들, 가족들, 나를 만나는 그 현장들이 살아나는 그 사랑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결단하며 힘을 얻고 나아가서 이 사랑의 현장들로 만들어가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어, 이 절 말씀에 보면은 <clears throat> 음, 어, 오늘 어, 일 절 하반절 보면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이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의 제목을 어, 덕을 세우는 사랑이라 이렇게 정했고요.
주제는 분명히 우상 제물에 관한 질문과 우상 제물에 관한 그런 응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뿌리는, 근본은 결국은 사랑이에요. 어, 사랑이 이 실천되어지는 그 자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아름다운 덕이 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어쨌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의 자리로 보내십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관계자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시는 아버지의 기대, 아버지의 계획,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러한 발걸음이 되게 해달라고, 그러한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기도하시고, 그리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